안녕하세요. 오늘은 6학년 1학기 과학 제1단원 지구의 자전과 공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지구의 자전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자전이란 지구가 자전축을 중심으로 하루에 한 바퀴씩 도는 운동을 자전이라고 합니다. 그리하여 낮과 밤이 생깁니다. 그 이유는 해와 달이 동쪽에서 떠서 남쪽을 지나 서쪽으로 집니다. 그 이유는 지구의 자전 방향은 서쪽에서 동쪽입니다. 자전과 공전의 차이점에 대해 알아봅시다. 자전과 공전의 차이점. 자전은 이처럼 지구의 자전축을 중심으로 하여 지구만 도는 것을 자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공전은 이 사진처럼 태양을 중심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도는 것을 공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동영상 잠깐 보시고 가겠습니다. 이게 지구입니다. 이게 자전이고 이게 달입니다. 태양이 이쪽에 있지만 지금 그림에서는 없습니다. 태양이 이쪽에 있고 지구가 여기 있으면 요게 중심으로 하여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돌면서 여기서 동쪽에서 남쪽, 서쪽을 되면서 다시 밤이 되고 아침이 됩니다. 그리고 이 달도 같이 돌고 조금씩 돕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낮과 밤이 생기는데요. 공전은 이 지구 자체가 이런 식으로 도는 것을 공전이라고 합니다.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아까 본 것과 같이 이게 자전, 이게 태양을 중심으로 도는 걸 공전이라고 합니다. 그럼 영상 잘 보셨나요? 그럼 모두 안녕.